이 새벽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 팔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에스겔 팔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우리 한 절씩 읽고 마지막까지 읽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여섯째 해 여섯째 달 초닷새 해 나는 집에 앉았고 유다의 장로들은 내 앞에 앉아 있는데 주 여호와의 권능이 거기에서 내게 내리기로 그가 손 같은 것을 펴서 내 머리털 한 모숨을 잡으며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천지 사이로 올리시고 하나님의 환상 가운데에 나를 이끌어 예루살렘으로 가서 안뜰로 들어가는 북향한 문에 이르시니 거기에는 질투의 우상 곧 질투를 일어나게 하는 우상의 자리가 있는 곳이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제 너는 눈을 들어 북쪽을 바라보라 하시기로 내가 눈을 들어 북쪽을 바라보니 제단문 어기 북쪽에 그 질투의 우상이 있더라. 그가 나를 이끌고 뜰문에 이르시기로 내가 본즉 담에 구멍이 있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들어가서 그들이 거기에서 행하는 가증하고 악한 일을 보라 하시기로 이스라엘 족속의 장로 중 칠십 명이 그 앞에 섰으며 사반의 아들 야아사냐도 그 가운데에 섰고 각기 손에 향로를 들었는데 향연이 구름같이 오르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다시 그들이 행하는 바 다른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그것을 보았느냐? 너는 또 이보다 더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clears throat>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보았느냐? 유다 족속이 여기에서 행한 가증한 일을 적다 하겠느냐? 그들이 그 땅을 폭행으로 채우고 또다시 내 노여움을 일으키며 심지어 나뭇가지를 그 코에 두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도 분노로 갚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도 아니하리니 그들이 큰 소리로 내 귀에 부르짖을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아멘. 어, 에스겔 팔 장, 어, 하나님께서 본격적으로 심판의 메시지와 함께 진노가 임할 것을 말씀을 하시는데요. 일 절부터 보게 되면 그 이유에 대하여서 이 에스겔을 통하여 말씀을 하십니다. 일 절에 보면 에스겔과 더불어서 유다의 장로들이 함께 앉아 있었다. 삼 절 하나님의 영이 에스겔을 환상 가운데 이끌어 가시는데 그 이끌어가는 곳을 보니까 예루살렘 성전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 주변까지 다 보여주시는데요. 이 질투의 우상부터 모든 우상들을 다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육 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위를 보느냐, 성전에서 크게 가증한 일을 행하였다. 그 우상 숭배로 인하여서 하나님인 나를 성소에서 멀리 떠나게 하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시면서 말씀을 합니다. 어, 이 새벽에 묵상이 되는 것은 어, 교회 예배, 성전도 어, 그렇지만 나 자신이 성전이라 주님께서 말씀을 하셨고 하나님을 깊이 모시는가, 아니면 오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이 떠나실 수밖에 없는 나의 우상으로 죄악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을 멀리 떠나게 하는 그런 심령과 삶은 아닌가 돌아보게도 됩니다. 특별히 이 일 절에는 리더십이 언급이 되고 있는데요. 마치 태초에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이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을 때에 그 죄를 묻고 심판을 하나님께서 행하시는데 대표성을 띈 이 아담에게 먼저 다가가셔서 물으시고 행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리더십에게 동일하게 하나님의 뜻을 알리시는 것은 아닌가 이렇게 묵상도 해보게 됩니다. 비교는 할 수 없지만 이 축구 선수 시절에도 보면 단체 생활할 때만 해도 안 좋은 상황이 왔다 그러면 항상 감독님부터 코치님 그리고 주장, 선수들 이렇게 순서가 되기도 하는데요. 마찬가지 하나님께서는 이런 질서를 원하시는데 그 중에서도 리더십이 더욱 견고하게 잘 세워지기 원하시는 뜻도 담겨져 있기도 하다라는 겁니다.
더불어서 저와 성도님도 이 직분에 대한 사명도 중요한 것이지만 성도 자체가 세상에서는 리더십이 되는 것이기에 철저히 나 자신을 돌아보며 내 안에 우상은 없는지, 하나님을 멀리 떠나보내는 하나님께서 질투하시는 죄악은 없는지 돌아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칠 절에 에스겔이 계속해서 환상을 보는데요. 담의 구멍을 보게 되고 하나님의 영은 그 담을 헐라. 그래서 이 헐었더니 문이 나왔고 그 문에 들어가라. 그러니까 구 절에 그 문에 들어가서 보니까 가증하고 악한 일을 보리라. 십 절에 곤충, 짐승 이것을 벽에 그렸다 해서 이 이방신들이 우상숭배 그들이 섬겼던 그 곤충과 짐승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벽에 그렸다라는 것은 우발적인 감정적인 것이 아니라 체계적이고 집단적이다 해서 이 우상의 깊이가 더 깊이 들어가서 공동체가 병들었다 이렇게 의미하기도 합니다. 십일 절 이후에는 또다시 리더십의 죄악을 나타내 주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유다 백성들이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것은 그것이 바벨론이 침략을 하고 죽임을 당하고 포로로 끌려가는 것이 시작이었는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진노할 수밖에 없는 것은 한순간의 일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속에 크고 작은 우상들이 제거되지 않고 조금씩 파고들고 그것이 구멍이 생기고 그것이 문이 생기고 깊이 들어와서 나중에는 우발적인 감정적인 것이 아니라 체계적이고 집단적인 것만큼 깊이 우상이 자리 잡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많은 일을 두고 선지자들을 보내셨고 말씀하셨고 돌아오라, 돌이키라, 그리고 깨끗하게 하라, 정결하게 하라, 하나님보다 앞서는 것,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시는 것을 거두고 제거하고 씻기고 정결하게 하라. 참고 참으시면서 계속적으로 선지자들을 보내시면서 말씀을 하셨지만 이들은 멈추지 않고 회개하지 않고 더하면 더했고 물들었고 결국에는 이 성전 안 은밀한 곳까지 만들어서 깊이 이 죄가 박혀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성령을 맛보고도 이런 자는 회개할 기회조차 없다. 우상의 깊이가 더해지면 더해질수록 이 구멍이 많아지고 문이 많아지고 더 은밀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나를 돌아보는 것을 잊어버린 자, 내 안에 뭐가 있는지조차 발견하지 못하는 자. 오늘 특히 이 리더십을 언급하는 것은 하나님의 질서 속에라는 뜻도 있지만 그만큼 이 죄악은 차고 찼다, 영적으로 마비가 되었다, 이 표현이 어쩌면 근접하지 않겠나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이 뭔가, 종교생활인가. 한 목사님께서 설교하실 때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저를 이 교회에 불러주신 것은 다른 사명이 아닌 것 같습니다. 부르짖게 만들고 기도하게 만들고 그 가운데에 내 안에 모든 영역을 다 보게 하시는 것, 잘한 것이든 못한 것이든 영적으로 다 살펴서 회개하고 제거하고 회복하게 하시는 것, 이것이 제 사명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런 설교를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나 자신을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이 독대할 줄 아는 것, 신앙이 성장할수록 시간이 지날수록 만만치 않다는 것도 잘 알고, 마귀가 마귀, 이 마비를 계속 시키니까 깨어있지 못하면 금방 사람 미워하고 또 우습게 여기고 내 자랑하고 본인만 모르지 주변에는 이미 다 느끼는데, 그런데 이것을 깨닫지도 못하는 것. 이 구약 중에서도 이 예언서의 묵상이 참 무거운 이유가 이런 표현들 부분들인데, 어떨 때는 이런 말씀 묵상조차 힘들고 심지어는 괴롭고 그런 부분도 있지 않나, 이런 부분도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오늘 이 에스겔 팔 장 리더십부터 언급이 되고 이런 마음의 부분들, 내 마음의 구멍은 없는지 은밀한 문은 없는지 그 안에는 온갖 곤충, 짐승 그려지고 있는데 나도 내가 그 그리고 있는 것도 발견하지 못하는 그런 심령은 아닌지 계속 돌아보라 하지 않는가. 그래서 이 새벽에 짧지만 이 묵상이 될 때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시는 저와 성도님이 되셔서 오늘 한날 살아갈 때에도 혹여나 내 안에 구멍은 없는지 또 문은 없는지 그 안에 이방신들이 섬기는 그런 그림들, 습관들, 죄악들, 또 회개하지 못한 부분들은 없는지 잘 돌아보시면서 리더십일수록 성도일수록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시는 복된 귀한 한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셔서 여기까지 오게 하셨는데 부족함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내 안에 모든 은밀한 우상, 죄악 다 발견하게 도와주시고 깨끗게 하여 주셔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깊이 만나며 동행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리하여 입술에서 하나님밖에 없음을 끊임없이 고백하는 귀한 한날이 되게 하옵소서. 모든 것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